안녕하세요. 카이스트의 이경상입니다. 이번부터는 3편에 걸쳐서 요즘 많이 화두가 되고 있죠. 비트코인 그리고 블록체인, 이거에 관련돼서 블록체인 활용 전략 2018이라는 주제로 3부작으로 나눠서 한번 여러분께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 과연 뭐길래, 또 이게 과연 어떤 역할을 하길래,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 편에서는 굉장히 보안적으로 안전하다던 블록체인 비트코인이 왜 해킹이 일어나서 문제가 되고 있는가, 도대체 해킹은 왜 일어날까, 이런 부분에 관해서 알아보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블록체인 어디에 쓰이고 앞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는 어디로 가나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 비트코인 도대체 뭐길래 라는 시간으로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러분 보시면 게시판 보이시죠? 게시판에 쭉 보면 노란색으로 돼 있는 게 있어요. 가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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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즈아. 바로 이 비트코인이 굉장히 활성화되면서 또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면서 여러 가지 형태의 은어들이 많이 범람을 했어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게 가자, 가자, 가자 할 때 가즈아, 느낌표 치는 이런 것들이 제일 유명한 거고요. 또 존버라든지 떡상, 떡락, 그리고 비트코인 말고 또 알트코인, 뭐 이런 용어들이 상당히 사회적으로 많은 은어로 범람하는 것은 바로 이 비트코인의 인기, 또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의 어두운 면과 밝은 면, 이 두 가지가 같이 겹쳐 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비트코인, 가상화폐라고도 부르고요, 암호화폐라고도 부르는데 도대체 이게 뭔지부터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8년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인물이 비트코인에 대한 9쪽의 논문을 인터넷상에 게재했습니다. 사실 그게 논문 학술지에 실린 건 아니고 인터넷상에 이제 게재를 함으로써 이것이 알려지게 됐는데, 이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 이유는 좀 이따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걸 기반으로 해서 1년 뒤인 2009년에 처음으로 비트코인이 발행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인물이 정의한 거를 처음으로 시작한 것이고요. 국내에서는 이걸 가상화폐, virtual currency라고 부르고, 국외에서는, 해외에서는 암호화폐라고 이렇게 명칭을 하고 있어요. 이게 화폐다고 정의하다 보니까 이 돈하고 어떤 관련이 있을까? 이게 과연 미래에 정말 우리가 쓰는 돈이 없어지고 비트코인이 쓰이는 걸까? 이런 여러 가지 의문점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는 것이 굉장히 개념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토시 나카모토, 이 사람은 도대체 누구예요? 이 타임지에 나왔듯이 이 사람이 도대체 올해의 인물로 뽑혔는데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보니까 이름이 일본 사람 같으니까 일본 사람인가 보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추적했어요. 그랬더니 일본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수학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찾아가지고 이 사람일 거다 그랬는데 얼굴에 보다시피 난 아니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알고 봤더니 가공의 인물이었다. 그래서 이게 개인일 수도 있고 집단일 가능성이 더 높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거는 뭐 누군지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과연 이 비트코인은, 화폐는 뭘 하고자 하는 걸까요? 자, 우리가 먼저 보면 이경상이 이경순에게 돈을 보낸다 하는 것을 지금 현재 상황에서 네트워크 금융거래 입장에서 살펴보면요. 제가 거래하고 있는 농협에서 이경순이 거래하고 있는 국민은행으로 보낼 때 서로 주고받아야 되잖아요. 보낸 돈을 은행끼리 주고받아서 다시 고객한테 전달해야 되는데, 이게 은행끼리 굉장히 많은 빈번한 거래가 있다 보니까 매번 고객들이 보낼 때마다 모두 은행끼리 서로 주고받으면 엄청난 transaction이 일어나고 그 네트워크의 거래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시스템도 많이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금융결제원이라는 중간기관을 놓고 거래된 내용을 일괄적으로 뭉쳐서 서로 주고받게 하는 이런 기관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보면 금융결제원과 은행 이렇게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국내에서만 거래될 때는 조금 더 간단하지만 국외로 송금을 할 때는 엄청난 복잡성을 갖게 되겠죠. 왜? 국가별로 안정된 나라도 있고 안정되지 못하는 나라도 있고 서로 인터넷이 잘 연결될 수도 있고 안 연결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원화를 브라질 화폐로 보낼 때 그냥 쉽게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은 돈을 은행에다 보내면 은행은 다시 우리나라 금융결제원에 보내고 또 그것이 상대방 금융결제원에 가려 그러면 그것을 또 중개해주는 기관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복잡한 거래가 되고 여기에 서로 간에 비용을 줘야 되는 상당히 많은 비용도 소모되고 특히 외환거래 입장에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겠죠. 이런 시간과 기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P2P 금융거래라는 것이 바로 이 블록체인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가 되겠는데요. P2P라는 말 좀 궁금하시죠? P2P라는 말은 peer to peer. 다시 말하면 여기서 peer라는 뜻은 네트워크 상에서 최종 단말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최종 단말에서 최종 단말로 연결되는 거래, 이것이 P2P 거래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최종 단말이란 뭐겠어요?
PC에서 PC로, 스마트폰에서 PC로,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또는 사람에서 사람으로 이렇게 거래가 되는, 말단끼리 거래가 되는 것을 우리가 의미합니다. 이것을 P2P 금융거래라고 하는 말이죠. 그럼 결국 뭐겠어요? 네티즌이 만든 화폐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런 화폐를 만들게 되면 거래 비용도 적게 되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하다라는 것이 비트코인의 출발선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의 유용성을 우리가 살펴보려면 또 비트코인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라는 걸 근본적으로 살펴보려면 돈이라는 걸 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보시면 화면에 보시면 돈이 있죠? 이 돈, 우리가 쓰는 돈은 뭡니까? 바로 기축통화. 국가별로 기축통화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는 원, 일본은 엔, 미국은 달러, 중국은 위안, 이런 식으로 그 나라만의 화폐가 존재하게 되죠. 이 화폐는 그 나라의 기관에서, 정부에서 인정한 화폐가 되겠죠. 이 인정한 화폐는 보시면 우리 같으면 한국은행이 있고 위변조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 안에 신사임당의 홀로그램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서 안전한 돈을 통해서 사람들이 신뢰를 기반으로 해서 국가가 보증하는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돈만 돈일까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 아래 그림 보면 금이 있잖아요. 자, 우리는 금을 사고 팝니다. 그죠? 그리고 금은 기축통화가 무너질 때 대체통화로서, 대안적 개념으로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과거부터 오랜 역사를 가진 것이죠. 왜? 금은 모든 사람이 소유하고 싶어하고 또 모든 사람이 장신구로 쓰고 이런 범용성과 황금성, 그 다음에 유동성 이런 걸 갖기 때문에 금이 새로운 대체통화 역할을 계속 해왔습니다. 그러면 금 대신 또 하나 기축통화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말하면 인터넷상에서 기축통화를 대신할 수 있는 또 다른 통화의 필요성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역할을 바로 비트코인이 할 수 있다. 비트코인이 과연 기축통화를 대체할 수 있을까요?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2017년에 중국 정부가 자본 통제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뭐 아시다시피 중국에서 돈을 벌어서 해외로 가져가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 또 해외 기업들이 국외로 송금하는 것이 막혀 있으니까 야, 이 비트코인이야말로 국외를 송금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다. 이렇게 이제 각광을 받아서 실질적으로 중국에서 비트코인 매입했는데 그것이 중국 땅에 남은 거는 48%에 불과하고 나머지 52%는 전부 미국, 유로, 기타 지역으로 통화를 바꿔서 넘어갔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비트코인을 사서 비트코인으로 우회시켜서 보내고 거의 다시 그 나라에서 그 나라 달러로 만들어서 환전을 했다. 그래서 해외 유출의 창구가 됐기 때문에 위안화가 가치 하락하면 비트코인은 높아지고 이런 현상들이 중국에 많고 결국에는 중국 정부가 이것을 막게 된 거죠. 여기에서는 간단하게 먼저 비트코인 또 블록체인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블록체인 기반 비트코인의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 거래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맨 처음에 제가 돈을 채굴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을 획득했어요. 그 다음에 이경상이 이경순에게 내 비트코인을 줬어요. 그러면 이 비트코인에는 몇 월 며칠 언제 비트코인을 이경상이 획득했다는 정보와 몇 월 며칠 언제 이경순에게 비트코인 얼마를 줬다라는 정보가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게 넘어가면 그 다음 사람에게 과거의 이력과 현재의 이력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제가 10비트를 A라는 상점에 물건을 구매하고 줬다. 그러면 그 사실이 같이 거래 기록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건 왜 들어가야 될까요? 들어가야 이게 처음에 어디서부터 출발했다는 걸 알아야 이 돈이 돈이라는 것을 인정해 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 두 번째는 뭘까요? 이 거래 기록을 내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잖아요. 이게 안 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그 거래 기록을 전부 나눠서 갖고 있게 되면 믿을 수가 있겠죠. 왜? 내가 마음대로 하나를 바꾸면 그게 연쇄적으로 다른 사람이 물어보는 거죠. 이 돈이 진짜 이 사람이 거래한 돈이냐, 과거서부터? 그럼 모든 컴퓨터가 하나라도 no 또는 51%가 no 하게 되면 그 돈은 거래는 인정되지 않는 거고 그 거래가 인정되지 않는 돈은 돈이 아닌 거죠. 이렇게 해서 국가가 담보하지 않아도 네티즌끼리 서로 협력해서 그 신뢰성을 인정하는 방식, 이게 비트코인의 화폐 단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향후에 어떤 대체 통화가 비트코인이 주류가 될 거냐라고 하는 것을 많이 저한테 여쭤봐요. 지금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린 1700개가 넘는 비트코인의 비슷한 화폐, 가상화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 중에 5개가 가장 유망한 앞으로 대체통화로서의 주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 첫 번째가 비트코인, 두 번째가 이더리움, 세 번째가 리플, 네 번째가 비트코인 캐시, 다섯 번째가 라이트코인이에요. 이거에 대한 투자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금과 마찬가지로 서로 환금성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많은 사람이 사용해야 되겠죠. 대체통화가 되려면. 그래서 많은 사람이 쓰는 확장성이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사용처가 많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세 가지 측면으로 봐서 지금 여러 가지 코인 중에 제가 노란색으로 놓은 두 개의 코인이 가장 대체통화의 주류를 이룰 수 있다. 우리가 판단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비트코인. 제일 먼저 만들어진 코인이죠. 이 비트코인을 제외한 거를 우리가 알트코인, 얼터너티브 코인, 다시 말하면 비트코인이 아닌 코인, 이렇게 이제 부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은 최초의 가상화폐면서 전체 시장 점유율이 67%예요. 그러니까 주류를 이루고 있다고 볼 수가 있죠. 그 밑에 보시면 비트코인 캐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비트코인에서 만들어진 새로운 것이거든요. 이거를 합치면 얼마가 되겠어요? 74% 점유율을 갖기 때문에 앞으로 비트코인, 일반의 대체통화의 주류로 자리 잡을 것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건 비트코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노란색으로 또 이더리움이라고 해놨잖아요. 이 이더리움은 뭐냐? 야, 이더리움은 서로 상호 계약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부동산 계약서가 있잖아요. 그 부동산 계약서를 위변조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블록체인에 넣어놓고 거기에 뭐가 왔다 갔다 그래요? 돈이 왔다 갔다 하죠. 그걸 같이 연결시켜 놓은 겁니다. 다시 말하면 비트코인은 순수한 화폐를 위한 블록체인의 기반 코인이라고 보면 이더리움은 계약서 기반의, 이걸 우리가 스마트 계약이라고 그러거든요. 계약서 기반의 여러 가지 거래를 자동화시켜주는 도구예요. 그러면 이거는 어디에 많이 쓰일 수 있을까요? 바로 기업용, 산업용, 그 다음에 우리 일반 공증서용 이런 쪽에 많이 쓰이겠죠? 그래서 이런 문서를 기반으로 한 거래용으로는 이더리움이 앞으로 대세의 주류점으로 잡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한테 또 물어보는 게 뭐냐면 어느 비트코인에 투자할 거예요? 어디가 유망해요? 교수님, 이런 걸 많이 물어봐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러분, 금을 항상 생각하세요. 금은 어떻게 돼요? 처음 채굴하죠? 채굴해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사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여러분 사놓을 때 이걸 황금성을 가질 때는 순금을 사세요, 18K를 사세요, 14K를 사세요. 또는 백금이라 그래가지고 플래티넘을 사세요.
순금을 사시잖아요. 왜? 순금을 사야 그것이 환금성, 유동성이 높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 액세서리용으로 살 때는 14K, 18K씩 사지만 14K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사면 보증서를 줍니까? 안 주잖아요. 보증서가 딸린 순금, 이게 중요하겠죠. 그러면 아까 보신 여러 가지 중에 뭐겠어요? 결국 제일 지금 가능성이 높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우리가 순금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가상화폐가 지금 널뛰기를 하고 있는데 언제쯤 이게 안정화될까요? 이런 가상화폐가 어떻게 안정화될까 하는 모델이 있는데요. 이 모델을 보시면 가격 상승이 시작돼가지고 언론문이 야 비트코인이다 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막 투자자들이 모이고 탐욕이고 여기에 환상이고 야 이게 새로운 패러다임이야, 이게 미래를 바꾼대 하다가 이제 실망의 계곡으로 우리가 들어가죠. 그래서 야 그렇지 않은가 봐. 야 근데 이게 완전히 이거 값이 막 떨어지는데 야 이거 팔아버려야 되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좌절까지 오는 붕괴 단계. 그런 다음에 정상화가 될 거다라는 이 비트코인의 모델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 상태는 어느 상태일까요? 제가 이렇게 별표 형태를 해놨지만 바로 이제 현실이 부정되면서 정상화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금으로 치면 서부의 골드러시 상태를 지나서 이제 금이 거의 새로운 금이 많이 나오지 않게 되면 시장이 안정화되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비트코인도 채굴되는 양이 한정적으로 남을 때쯤 되면 정상화가 돼서 그때가 되면 어느 비트코인, 다시 말하면 비트코인이냐 뭐 그 다음에 다른 알트코인이냐의 우선순위와 우리가 역할이 정해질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 비트코인에만 신경 써서는 안 돼요. 여기 2030년까지 블록체인이 얼마만큼 가치가 있다라는 걸 보면 거기 보시면 비트코인은 2030년에 22%밖에 안 되고 나머지 78%는 비트코인이 아닌 분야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기업이 사용하고 단일 기업이 사용하고 기업 간 사용하고 정부 공공이 사용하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거래를 자동화하고 이런 분야가 더 커진다는 거죠. 따라서 비트코인에 지금 관심이 많으시지만 비트코인의 역할보다는 블록체인의 역할이 더 커질 거라는 걸 이 도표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에 너무 투자하는 거는 지금 현재는 게임을 하는 거와 같다. 그래서 한 3년에서 5년 정도가 되면 이제 유동성과 그 다음에 확장성이 안정화되면서 비트코인도 대체통화로서 자리 잡을 것인지가 결정이 될 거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블록체인 살펴보셨죠? 유레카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코인은 우리가 화폐만, 돈만 있는 게 아니다. 과거의 거래 기록이 연쇄적으로 담겨서 그것에 대한 보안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코인, 그러면 화폐가 아닌 거래 기록의 디지털 화폐, 이런 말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비트코인은 기축통화를 완전히 대체하는, 없애고 비트코인 자리 잡지 못한다. 비트코인을 생각할 때 항상 금을 생각하시라. 금과 같이 기축통화의 보완재로서 역할을 하게 될 거라는 것을 여러분 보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 비트코인은 활용성, 유동성, 환금성이 확보될 때까지 아직 전망은 예측할 수 없고 그것은 한 3년 정도가 지나야 될 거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확실하지 않은 알트코인 중에 여러 가지를 보고 하는 것은 게임머니와 같습니다. 다시 금으로 보면 14K에 투자해서 엄청난 돈을 써버리는 그런 경우와 같다는 거 명심하시고, 항상 비트코인 보실 때 금의 역할, 금의 과정, 금의 안정성, 환금성, 유동성과 비교해서 보시는 생각을 가지시면 비트코인에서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